일단 오성부터 네 개 갑니다. 만 사천 개나 있어. 짠, 짠, 숨결. 짠, 짠. 용기! 용기 괜찮네. 지혜! 짠! 힘! 만개 갑니다, 만개. 만개 갑니다, 만개. 확정 제작 안 하고 만개짜리 할 거야? 한다, 만개? 갑니다! 아, 장비 최대. 수호랑 권능 날라갔다. 수호랑 권능 날라갔다. 좋은 거 날라갔다. 방금 제작했으면 수호인데. 가자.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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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기 괜찮은 거 아니야? 용기 축하드립니다! 이야. 비버님 신이님한테 뭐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신이님한테 뭐 줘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오늘 힘든 하루가 다 갔다. 목신.